접지 방법 중 공통접지와 통합접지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 공통접지란 건물 안에는 전력 공급 전력기기를 포함해서 접지해야 할 전기기기가 많습니다. 건물 자체에 내장되어 있는 금속 구조체를 접지극으로 사용하여 건축물 내의 모든 기기를 공용으로 접지하는 방식입니다. 공통접지는 공용접지라고도 합니다. 공통접지의 장점은 건물의 철근이나 철 구조물을 접지극으로 사용하므로 각각의 독립적인 접지를 할 필요가 없어 접지가 단순화되고 접지극의 수량도 감소하며 신뢰성이 높고 시설비가 절감됩니다. 또한 철근이나 철 구조물의 구조체에 접지를 하게 되면 인공 접지에서는 얻기 어려운 양호한 접지 저항값을 용이하게 얻을 수 있으며 뇌서지 등에 의한 재해를 줄일 수 있으며 별도 접지계통이 필요하지 않고 보수 점검도 용이합니다. 그리고 접지계통은 상시 높은 신뢰도의 접지 상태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공통접지의 단점으로는 접지선을 따라 노이즈가 침투할 우려가 있으며 사고 발생 시 다른 계통으로 사고 파급 효과가 확산 전개될 우려가 있으며 만약 접지 계통에 문제가 발생하여 고장으로 접지 전위가 상승하게 되면 공통접지로 모든 접지 전위가 동시에 상승하는 큰 단점이 있습니다. 통합 접지란 고압, 저압 피뢰설비, 통신, 전기설비 등의 모든 전력 관련 기기의 접지와 수도, 가스관, 철근, 철골 등의 전기설비와는 무관한 도체도 모두 다같이 함께 접지하여 이들 도체 사이에 전위차가 없도록 하는 방법입니다. 장점으로는 통합 접지의 본래의 목적이 건물 내에 사람이 접촉할 수 있는 모든 도체를 접지함으로써 항상 동일한 대지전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이 통합 접지 방식입니다. 이렇게 되면 등전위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결국 전위차가 없다는 말입니다. 통합 접지의 장점으로는 가장 큰 장점으로 사람이 접촉할 수 있는 모든 도체가 등전위가 되므로 감전의 우려가 없습니다. 건물의 수도관, 가스관, 철근, 철 구조물 등을 구조체 접지극으로 사용할 수 있어 낮은 접지 저항값을 얻을 수 있으며 이로 인해 접지극의 신뢰성이 향상됩니다. 또한 별도의 접지 계통이 불필요하지 않아 시설 비용 절감 및 설비가 간단하고 보수 점검이 용이합니다. 병원과 같이 안전이 우선시되는 건물에는 아주 효과적입니다. 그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수도관부터 통신에 민감한 부분까지 같이 접지되어 있어 통신과 관련된 설비의 노이즈 침입이 우려되며 통신과 피로기가 같이 접지 연결된 경우에는 통신 접지에 SPD를 별도 설치해야 합니다. 수도관, 가스관과 같은 전기와 무관한 부분까지 접지를 해야 해서 번거롭습니다.
그리고 공통접지와 통합접지를 하는 경우 보호선의 최소 단면적을 구하는 식은 단면적 S는 보호선의 재료, 절연 및 온도로 정해지는 계수 K분의 루트 지락전류 제곱 I제곱 R 곱하기 차단시간 T입니다. 단위는 단면적이므로 미리미리 제곱입니다. 그럼 과년도 기출문제로 출제된 경우입니다. 건축전기설비기술사 제93회 2교시 4번 문제로 공용접지의 개념, 신뢰도, 전위상승, 경제성, 장단점에 대한 설명 내용이 출제되었습니다. 오늘 설명한 내용이 정답입니다. 건축전기설비기술사 제94회 3교시 5번 문제로 전기설비기술 기준의 판단기준 제18조의 공통접지 및 통합접지 시스템이 도입되었다. 이 시스템의 도입 사유와 판단 기준에서 정하는 설치 요건에 대하여 설명하시오. 라는 문제가 나왔으며 여기도 정답은 오늘 설명 내용입니다. 건축전기설비기술사 제97회 4교시 6 인텔리전트 건축물 등에 적용되고 있는 공통접지와 통합접지 방식에 대하여 비교 설명하시오. 라고 문제 출제되었습니다. 전기공사 필기 15년도 사회전력설비 기준 98번 문제의 공통, 통합접지 공사의 보호도체 단면적 계산식이 나왔으며 앞에 단면적 계산식과 같이 이번 보호선의 재료, 절연 및 온도로 정해지는 계수 K분의 루트 지락전류 I제곱 곱하기 차단시간 T입니다. 이상으로 접지 방법 중 공통접지와 통합접지 방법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